오늘도 마찬가지로 광각 사이드미러 작업하고 송풍구 교체를 할 텐데, 오늘 송풍구는 1열이 아니라 2열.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2열 송풍구가 가운데가 불쌍하게 부서져 있습니다. 이 친구를 통째로 바꿀 거예요. 이렇게 이 라인 따라서. 그리고 사이드미러는 탈거하면 이렇게 생겼는데 저희가 배선을 개조해서 기존 기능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장착을 해드리고요. 기존 사이드미러는 이제 시야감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물론 후기형 차량들은 약간 더 광각으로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전기형 차량들은 사이드미러가 차마 보고 주차나 운전이나 하기 어려울 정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광각 사이드미러는 반드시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네요. 만약에 2열 송풍구만 작업을 하신다면 작업 시간은 대략 20분 전후로 보시면 되고, 광각 사이드미러는 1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미리 예약 주시면 저희가 배선 작업을 미리 해놓고 바로 장착을 도와드리니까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장착하실 수 있고요. 이외에도 실내 버튼 까짐 있죠? 얘도 보시면 버튼 까짐에 징조가 약간 있는데 여기에 까졌을 경우에는 버튼별로 바꿀 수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내가 버튼이 까져서 교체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가는 번호로 까진 버튼 사진을 주시면 저희가 재고 확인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F10 차량이 출시됐을 때 송풍구가 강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땐 스마트폰 거치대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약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가끔 보시면 여기 송풍구 살 한 개가 부러져서 살 한 개만 교체할 수 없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데 살 한 개는 안 되고 이게 통째로 교체가 된다. 아예 새 것으로 교체가 된다. 물론 교체가 되더라도 내가 조금 험하게 다룬다면 역시나 구조의 한계상 또 파손이 될 수 있고요. 요거는 F10 차량을 구매하셨다면 꼭 염두하실 부분이다. 그리고 크리스탈 기어봉, 그리고 이런 파킹 버튼이나 오토 홀드, 기타 버튼들도 교체를 할 수 있다. 이게 탈거된 2열 송풍구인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완전 통째로 바뀝니다. 이 부분만 살짝 바뀌는 게 아니라 아예 통째로 바뀌기 때문에 차량 인테리어가 조금 더 깔끔해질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교체된 5 시리즈 F10 2열 송풍구인데요. 마치 원래 제품인 것처럼 제가 봐도 이게 비품인지 정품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깔끔한 퀄리티를 보여주고요. 조작성도 순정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타 이런 버튼들도 바뀌니까 전반적으로 아예 새 것이 된다. 저는 거기 아니면 안 깎아요.
근데 내일 일단 한번
네.
이번 주 너무 일정이 빡세.
이거 보시면 이게 주행 중에 떨어질까 하는 그런 걱정이 계신 분들이 있는데 딱 맞는 위치에 정확하게 꼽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탈거될 일은 거의 희박하다고 봐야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jack by jack으로 개조된 배선으로 jack by jack으로 교체가 됩니다. 네, 전과 후 한번 비교해 주시죠. 딱 차량에 탑승해서 요게 교체된 광각 사이드 미러, 요게 기존 순정, 그리고 이거를 빼면 이렇게 광각으로 다시 한번 그리고 다시 떼주면 이렇게 차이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나고요. 요건 얼마 전에 사이드미러가 파손이 돼서 보험 수리로 하셨던 분이 계셨는데 광각 미러를 했다가 순정 미러로 가니까 도저히 운전이 안 된다 하셔서 다시 오셔서 또 똑같은 시공을 받으셨던 분이 계셨습니다. 요거는 뭐 편의성도 있지만 안전과도 정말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옛날에 비해서 가격도 많이 다운됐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꼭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고요. 차종 연식에 따라서 약간 제품이 상이하니까 여기 나가는 번호로 차종, 연식, 원하시는 작업 이렇게 남겨주시면 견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차주님은 다음번에 이렇게 핸들 교체도 하실 예정인데, 이 친구는 M5 디자인, 그러니까 M5면 M스포츠 아니고 M5면 이렇게 가운데가 뚫려 있고 패들이 얇다. 그리고 이 핸들은 약간 특이하게 가생이 쪽에 스웨이드가 들어갔고 상단에는 가죽, 이쪽에는 카본. 물론 카본을 다 적용할 수도 있고 원하시는 모델이 있다면 현재 핸들 사진과 차선 이탈 진동 유무, 열선 유무 이렇게 이 번호로 첨부해 주시면 마찬가지로 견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정말 천지 차이니까 반드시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5 시리즈 F10에다가 광각 사이드미러 2열 송풍구 교체 작업을 마쳤습니다. 구독해 주시면 이 F10에 대한 튜닝 정보 여러 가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